어이, 김 여사, 요즘 얼굴 좋아 보이네. 뭐 좋은 일 있어?
박씨 아저씨 웬일이야? 갑자기 칭찬이 과하시네.
실은 나 큰 결심했지.
뭔데 뭔데? 설마 로또라도 당첨된 거야?
에이, 그런 행운이 나한테 올 리가. 그건 아니고 이제 자식들 용돈 바라지 않고 내 힘으로 돈 벌어보려고.
헐 대박. 육십 대 후반에 쉽지 않을 텐데 뭘 하려고?
그래서 김 여사, 자네도 귀 좀 쫑긋 세워봐. 우리 나이에 딱 맞는 돈벌이 정보 내가 싹 정리해왔거든.
오호 진짜? 그럼 나도 좀 알려줘. 자식들 눈치 안 보고 용돈 벌면 얼마나 좋아.
그럼 시작해볼까? 일단 정부에서 지원하는 노인 일자리 사업이 있대. 학교 앞에서 교통 정리하거나 공원 관리하는 건데 몸도 덜 힘들고 월 삼십만 원에서 육십만 원 정도 받을 수 있대.
와우 꺼 쏠쏠하네. 근데 나는 좀 더 자유롭게 벌고 싶은데 집에서 할 수 있는 일은 없을까?
있지. 요즘 온라인 부업이 핫하잖아. 블로그에 글 쓰고 광고 수익 얻거나 당근마켓에 안 쓰는 물건 팔아도 꽤 짭짤하다더라.
블로그는 좀 어렵고 당근마켓은 나도 해봤는데 생각보다 귀찮더라고.
그럼 쿠팡 파트너스는 어때? 내가 쓰는 물건 후기 올리고 링크 걸어놓으면 사람들이 그거 타고 들어가서 사면 우리한테 수수료 들어오는 거래.
오, 그거 괜찮다. 나 원래 후기 쓰는 거 좋아하잖아.
또 기술 있으면 더 고소득도 노려볼 수 있어. 요양보호사나 사회복지사 자격증 따면 안정적으로 일할 수 있고.
흠, 자격증은 좀 부담스럽고 역시 나는 몸으로 때우는 게 편해.
그럼 아파트 경비원이나 청소 미화원은 어때? 꾸준히 할 수 있고 크게 힘든 일도 아니잖아.
그것도 괜찮네.
역시 뭐라도 해야 처지지 않지.
맞아. 중요한 건 뭐든 꾸준히 하는 거야.
그리고 혹시 알아? 꾸준히 하다 보면 김 여사의 숨겨진 재능이 튀어나올지도 모르잖아.
에이 설마. 그래도 뭐라도 시작해보려고. 고마워 박씨 아저씨. 덕분에 용기가 솟아나네.
뭘 친구 좋다는 게 뭐겠어? 우리 같이 용돈 벌어서 해외여행이나 한번 시원하게 가자고.
좋았어. 그럼 지금부터 우리 뭐 할지 한번 알아볼까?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제일 빠른 거랬어.
그렇지. 지금 당장 노인 일자리 포털부터 검색해보자고. 자, 스마트폰 들어봐. 망설이지 말고 지금 바로 시작하는 거야. 어때? 좋은 생각이지? 좋다고 생각하면 좋아요, 구독 부탁해.